私と共に戦ってくれ。
이번에는 정글 바쿠인데 일단은 어딜 먼저 갱 가야 되는지 한번 짚어드릴게요.
正義のために。進め。
일단 아군 top이 흡혈귀고 이제 상대방 top이 아라카와기 때문에 진짜 서로 정상적으로만 한다면 흡혈귀가 무조건 아라카와를 이깁니다. 거의 이겨요. 그래서 top갱은 딱히 가줄 필요가 없고 이제 미드는 백동자랑 모미지의 싸움인데 모미지가 완벽하게 집니다. 근데 그렇다고 제가 이제 백동자를 도와줄, 제가 백동자를 잡으러 가는 것도 좀 리스크가 커요. 근데 이제 그 하나의 희소식이 있죠. 상대방 원딜이 짐조고 에비스예요. 그러면은 이제 큰 도주기가 없기 때문에 제가 bottom gank을 먼저 갈 거라서 지금 이 루트를 하고 있는 겁니다. 대충 사 렙쯤 됐을 때 bottom gank을 도착할 것 같아요. leash를 못 받은 상태라 그냥 천천히 해볼게요. 바쿠는 그냥 갖다 박으면 돼요, 이렇게. 근데 단점은 jungling이 그렇게 빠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일정 레벨, 오 레벨쯤에는 계속 갱을 다녀주는 게 좋아요. 사실상 바쿠가 제일 센 타이밍이 사 렙에서 이제 오 렙 쯤이거든요. 그래서 미드는 지는 게 원래 확정인데 그래도 잘 버텨주고 있네요, 열심히. 이거 보시면은 설동자도 약간 같은 생각을 한 것 같죠? 그런데 제가 여기서 좀 굴리면서 시간을 좀 쪼개다가 잡고 여기서 이거 싸울만 하거든요, 아직은. 그런 다음에 일단은 집에 갑시다. 상대방 설동자도 기본기는 있었겠죠? 그러니까 이제 설동자 입장에서는 아군 top이 아라카와가 이제 흡혈귀를 못 이긴다 이제 판단을 했고, 미드는 어차피 백동자가 모미지 이기니까 bottom이 불리할, 불리할 걸 이제 안 거예요. 그래서 bottom gank을 진짜 저랑 똑같은 속도로 아마 왔을 겁니다. 저는 아까랑 똑같은 루트를 계속 밟아줄 거예요.
방금은 사실상 역갱을 굉장히 잘 본 그런 케이스죠. 안 나오나? 백동자 피가 좀 많아서 육 렙까지 찍었잖아요. 이제 한번 미드를 한번 찔러볼 때예요. 근데 bottom이 좀 더 좋겠네요, 지금 가면. 안 죽었네? 근데 여기서부터는 더 이상 bottom 봐줬다가는 저도 말리거든요. 그래서 미드를 한번 좀 더 파줄 겁니다, 지금부터는. 이건 게임 모를, 모를 것 같아요, 게임을. 제가 이제 순보까지 차기 때문에 순보까지 들고 한번 백동자한테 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안 보이거든요, 제가. 이 친구 시야에. 음, 내려가는 게 이제 보이니까 바로 갖다 박읍시다. 잘못 들어왔는데, 이거? 몸을? 못 살겠다, 이거. 순보를 그 타이밍에 살아버리네. 그래도 결과는 굉장히 좋네요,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제 생각은 바로 이제 백동자한테 궁극기를 들어가는 거였는데 그 짧은 찰나에 어, 백동자가 순보를 쓰는 바람에 사거리가 안 닿아서 못 들어간 겁니다. 들어갔으면 좀 더 깔끔하게 잡았을 텐데. 그래도 팀이 잘 와줘서 다행히 이겼네요. Top은 이기는 게 원래 기정사실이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진짜로 bottom만 파면 돼요. 그리고 문어도 저희가 성공권이 있어서 문어까지만 잘 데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았다. 미케츠 데리고 bottom 내려가야 되거든요, 이거는. 왜 아무도 안 오는 거야? 아, 좀 아쉽다.
음. 다시 정글 먹으러 갑시다. 좀 어이없게 두 번이나 죽었네요. 싸워서 될까? 그래? 이거는 문어 먹는 게 좋거든요, 일단은. 문어 먹고 한번 집을 다녀와야 될 것 같아요. 마나가 없어서. 풀어놓고 갑시다. 그래도 안 늦을 것 같으니까. 오로치로 불러내야 되거든요, 미케, 미케치까지. 그걸 왜 죽어주는 거야? 큰일 났네. 여기서 요호가 안 잘렸으면은 깔끔하게 오로치까지 먹는 거였는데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여기서 살짝 숨어서, 아, 이거 설동자 빠져있어서 오로치 가도 좋긴 한데 저희가 씨씨기가 없거든요, 오미지밖에. 그래서 대치하기가 좀 버겁습니다. 저까지 가면 상대방 짐조여서 오로치 바로 먹혀요. 저는 라인만 깔끔하게 따줍시다. 아, 짐조도 저기 있으니까 저도 빨리 갑시다. 다 묶었는데 이거 얘들아?
딜러가 다 죽었잖아. 이거는 빨리 빼야 되거든요, 일단. 아니, 마나 없는데, 이거 이러면. 저희가 대치를 하면 안 되거든요. 지금이 오로치 타이밍입니다. 설동자 자꾸 저쪽으로 빠져 있어가지고 빨리 먹고 게임을 결단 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바로 싸워도 되거든요, 일단. 근데 제가 순보가 없어서 이니시가 제가 제일 좋아요. 저거 끌려주면 안 되는 거고 제가 계속 압박을 넣을 겁니다. 궁 빠졌다, 진짜. 그럼 제가 이제 순보랑 해서 짐주 물면 돼요. 귀찮은 게 장난 아니네, 진짜. 문어를 먹고 bottom을 풀어가지고 이제 미드랑 bottom을 한 번에 공략을 해줄 겁니다. 오로치 먹고 문어 가끔씩 경시하시는 분들 있는데 그러지 말고 문어까지 먹어서 같이 압박을 넣어주면은 이제 그 압박감이 상대방 입장에서는 굉장해요, 실제로. 요호 끌리는 건 좀 아니지 않나? 잡았나? 잡았다. 못 잡았네? 어, 수면 잘 넣었는데. 일단 나이스.
이제 mana가 없어서 이거 먹고 이제 다시 mid 같이 압박해줄 건데, 이제 top을 밀면 되거든요. 음. 어, 일단 이렇게 게임이 끝나게 되네요. 그러면 뭐 이번 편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この調子で勝つぞ。